3월 15일 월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울진과 울릉 지역에서 뗏목인 떼배를 이용해 돌미역을 채취해온 전통 어업 방식이 최근 국가중요어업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동해안권에서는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떼배 채취와 국가중요어업유산에 대해 알아보죠. 경북도청 해양레저관광과 서영주 주무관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떼배 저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요. 이게 뗏목과 같은 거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떼배는 뗏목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울진, 울릉 지역의 해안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오동나무를 주로 사용하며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난 특징이 있습니다.
네.
제작 기술은 옛날부터 이제 집안의 어르신을 통해 자연스러운 기술 전수와 마을 공동 작업 참여를 통해 전수되고 있습니다.
네.
떼배의 구성을 보면 밑판, 그리고 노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인 노지개, 떼배를 움직일 수 있는 긴 막대인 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돌미역을 채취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떼배를 이용한 미역 채취업은 돌미역이 채취하기 좋은 날씨에 두 명이 한조가 되어 이제 작업을 하는데요.
네.
한 사람은 이제 바닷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수경 형태의 짬수경을 이용하여 이제 바닷속에 부착된 미역을 낫대를 이용하여 자르는 작업을 하고요.
네.
다른 한 사람은 노를 잡고 낫대 작업이 편리하도록 떼배를 움직이기도 하고 이동하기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채취된 돌미역은 떼배에서 지게로 육지로 운반하고 그 다음 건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 떼배를 이용한 채취 어업이 울진과 울릉에만 있었나요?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떼배는 이제 과거에는 우리나라 제주도, 남해안, 동해안에도 사용되고 있었는데요.
네.
그 사용이 각각 좀 달랐습니다. 제주도에는 멸치잡이나 칼치잡이 등에 쓰였고요. 거문도의 경우는 해조류 채취업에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 이제 남해안이 이제 동해안 같은 경우는 떼배를 이용한 어업은 대부분 사라졌는데 울진과 울릉 지역에는 아직까지 이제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울진 울릉 지역의 미역은 이제 과거에도 이제 대표적인 특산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네.
이제 먼저 보면 조선 성종 때 편찬된 신증동국여지승람 제45권에 울진군 토산품으로 미역이 기록되어 있고요. 조선왕조실록 영인본 울진군 지리지에 울진의 토공으로 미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또 1700년 중반에 편찬된 해동지도에는 울릉도가 이제 대표적인 특산물로 미역이 기록된 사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징을 보면 울진 울릉 지역 미역의 이제 타 지역보다 이제 물리적인 부분에서는 좀 굵고 억센점이 있으나 이제 영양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회분이나 칼륨, 칼슘, 특히 이제 필수 아미노산 중에 알라닌 함량이 높은 것으로 조사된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게 지금도 이렇게 작업을 하는지 아니면 완전히 사라졌는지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예, 지금은 이제 울진 나곡 1, 2, 나곡 1, 2, 나곡 6리하고 울릉의 이제 주감리, 현포리에서는 많은 작업은 하지 않지만 그 명맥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떼배 돌미역 채취 어업이 국가 중요어업 유산으로 지정받았는데 이 국가 중요어업 유산 지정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제일 먼저 이제 동해안권에서 지정된 최초의 국가 중요어업 유산이고요.
네네.
이 제도는 이제 해양수산부에서 이제 2015년부터 이제 시행되었습니다. 이제 보면 이제 국가 중요어업 유산 대상은 어촌에 전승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전통적인 어업과 이를 통해 발생된 유무형 자산을 말하고요.
네.
이 지정 절차는 이제 서류 평가, 현장 평가, 최종 평가 등의 과정을 거치는데 이 평가는 이제 해양수산부에서 국가 중요어업유산 자문위원회로 구성된 평가위원들의 세심하고 이제 꼼꼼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지정된 울진, 울릉, 돌미역, 떼배 채취업을 포함해 지금까지 본 9개가 지정되었는데요.
네.
제일 첫 번째는 제주 해녀업이 됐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보성 뻘배업, 세 번째는 이제 남해 죽방엽, 네 번째는 신안 갯벌 천일염, 다섯 번째는 이제 완도 지주식 김양식업, 여섯 번째는 무안 신안 갯벌 낙지 맨손어업, 일곱 번째는 하동 광양 재첩 손틀어업, 여덟 번째는 2020 작년에 지정된 이제 통영 거제 돌미역 트리떼 채취업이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렇게 우리 지역에서 동해안권에서 최초로 지정됐다는 게 좀 의미가 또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국가중요어업유산으로 지정되면서 떼배 채취 어업 문화를 또 보존하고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국가 중요어업 유산이 지정되면 이제 지정 후 3년간 이제 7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네.
이 예산으로 이제 전통어업 문화 유지 보존 방안을 저희가 마련하고 떼배와 미역 채취를 활용한 체험 프로그램 뭐 이런 것도 이제 개발해가지고 홍보 마케팅 브랜드도 개발하고 이제 울진 지역에서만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관광 자원을 만드는 이제 용역을 실시하게 됩니다.
네. 이 경북도의 전통 어업 문화 발굴과 보존을 위한 계획은 어떻습니까?
예, 저희 경상북도에서는 요 보면 2019년도에 국가 중요어업 유산 발굴 기본 구상 용역을 추진하였는데요. 여기서 이제 포항의 청어 잡이, 이제 대문어 잡이, 경주의 멸치잡이, 영덕의 대게 물가자미, 뭐 고등어 잡이 등 이제 전통어업 방식 유산 10개 정도를 발굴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통어업 유산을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관련 시군과 지속적으로 협의해가지고 국가 중요어업 유산을 추가 지정하도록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에 있고요.
네.
또한 이제 최근에 이제 경상북도 농산위원회에서 경상북도 농어업 유산 보존 및 관리 조례가 이제 본회의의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이 조례가 이제 제정되고 나면 앞에서 말씀드린 3년간 7억 원의 예산 이외에 지속적으로 어업 유산을 보존하는 필요한 예산을 지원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예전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문화에 우리 시민들이 많은 관심을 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국가중요어업유산으로 지정된 돌미역 떼배 채취 어업에 대해서 경북도청 해양레저관광과 서영주 주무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